시편 이십칠 편 詩篇 이십칠編. 야훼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야훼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主は私の光、私の救い、誰を私は恐れよう。主は私の命の砦、誰を私は怖がろう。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私の肉を食らおうと悪を行う者が私に襲いかかったとき、崩れ落ちたのは私に逆らった者、私の敵であった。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たとえ私に対して陣営が張られても私の心は恐れない。たとえ私に対して戦いが起こってもそれにも私は動じない。 내가 야훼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야훼의 집에 살면서 야훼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一つのことを私は主に願った。それを私は求めている。私の命の日の限り、主の家に住むこと、主の麗しさに目を注ぎ、その宮で思いを巡らすために。 야훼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 위에 두시리로다. それは主が苦しみの日に私を隠れ場に隠し、その幕屋の密かなところに私をかくまい、岩の上に私をあげてくださるからだ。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내 원수 위에 들리리니 내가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야훼를 찬송하리로다. 今、私の頭は私を取り囲む敵の上に高く上げられる。私は主の幕屋で喜びの生贄を捧げ、主に歌い、褒め歌を歌おう。
야훼여, 내가 소리내어 부르짖을 때 들으시고 또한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소서. 聞いてください、主よ。私が呼ぶこの声を、私を憐れみ、私に答えてください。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에 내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야훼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 あなたに代わって私の心は言います。私の顔を慕い求めようと。主よ、あなたの御顔を私は慕い求めます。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놓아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どうか、御顔を私に隠さないでください。あなたのしもべを怒って押しのけないでください。あなたは私の助けです。見放さないでください。見捨てないでください。私の救いの神よ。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야훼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私の父、私の母が私を見捨てるときは、主が私を取り上げてくださいます。 야훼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시고 내 원수를 생각하셔서 평탄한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主よ、あなたの道を私に教えてください。私を待ち伏せている者どもがいますから、私を平らな道に導いてください。내 생명을 내 대적에게 맡기지 마소서. 위증한 자와 악을 토하는 자가 일어나 나를 치려 함이니이다. 私を敵の意のままにさせないでください。偽りの証人どもが私に向かい立ち、暴言を吐いているのです。 내가 산 자들의 땅에서 야훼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 확실히 믿었도다. もしも私が生ける者の地で主の慈しみを見ると信じていなかったなら、 너는 야훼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야훼를 기다릴지어다. 待ち望め主を、雄々しくあれ、心強くせよ。待ち望め主を。